네, 이번에는 치수 스타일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치수 스타일 설정이라 하면 우리가 치수를 기입할 때 문자나 문자 크기, 그 다음에 글꼴, 요 화살표 종류 및 크기, 그 다음에 요 치수 보조선이 요 치수선보다 몇 밀리미터 나와야 되는지 등 여러 가지 옵션을 제도법에 맞게 설정하는 작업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속하신 회사마다 전부 치수 스타일이 동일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무엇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아두면 좋겠고, 자, 저는 이 시간에 국가기술자격 실기시험을 볼 때의 기준으로 치수 스타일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 스타일 설정창 명령어는 dim style입니다. 엔터 하면 이렇게 치수 스타일 관리자가 뜨고요. 단축키는 DDIM입니다. 엔터 하면은 이렇게 치수 스타일 관리자 창이 동일하게 뜹니다. 자, 현재 스타일이 ISO-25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스탠다드하고 주석 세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ISO-25를 기준으로 새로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 이름을 지정을 해줍니다. 저는 메카피아로 하고 계속 버튼을 누르면 바로 새 치수 스타일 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여기 치수선은 색상을 저는 빨간색으로 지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기준선 간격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뭐 요거를 설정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이제 dim baseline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치수를 기입하는 분이시라면 요게 중요한데, 그렇지 않은 분이라면 요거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치수 보조선 색상도 빨간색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 화면을 보면 지금 현재 설정한 값들이 미리 보여질 거고요. 자, 요 치수선이랑 치수 보조선 색상을 빨간색으로 하는 이유는 요 국가기술자격시험에서 가는 선, 치수선 같은 경우는 빨간색 또는 하얀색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색상은. 그렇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지정을 한 거고요. 뭐 하얀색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빨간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치수선 너머로 연장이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잠시 여기서 확인을 누르고요. 자, 치수관리자 창을 좀 옆으로 둔 다음에 메카피아 수정 누르겠습니다. 자, 다시 치수선 너머로 연장이 무슨 말이냐면 현재 치수 보조선을 치수선 너머로 1.25로 되어 있는데, 자, 현재 제 화살표가 가리키는 게 치수선이고요. 요게 치수 보조선이에요. 그래서 이 치수선을 기준으로 지금 1.25mm 연장하라고 값이 설정되어 있는데 요걸 2mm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점에서 간격 띄우기 값은 0.625로 되어 있어요. 이게 무엇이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치수를 기입할 때 이 객체를 클릭해서 기입을 할 건데, 이 객체, 즉 여러분들이 클릭한 원점을 기준으로 0.625만큼 이렇게 간격을 띄워준 건데요. 요거 1mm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호 및 화살표 탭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서 화살촉 모양을 여러 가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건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울기를 쓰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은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열린 화살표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이제 닫혀진 화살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대로 기본값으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살표 크기는 3mm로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따로 설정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문자 탭으로 넘어가서요. 자, 문자 스타일하고 나와 있는데 옆에 점점점 되어 있는 이 버튼을 눌러 봅시다. 자, 눌러보면 우리 그 문자를 작성할 때 문자 스타일 설정을 했던 그 문자 스타일 창이 나타나요. 여러분들이 요 치수 설정을 해주기 전에 문자 스타일을 설정해주면 여기 굴림과 ISOCP가 있을 텐데, 지금 제가 요 치수 설정하기 전에 문자 스타일을 설정해 주지 않아서 지금 이제 처음 기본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거 만들 줄 아니까요. 금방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새로 만들기에서 굴림과 새로 만들기에서 ISOCP 두 가지 스타일을 만들고요. 굴림은 굴림체로 적용, ISOCP는 ISOCP로 선택한 다음에 WHG, TXT, 그 다음에 적용, 닫기 한 다음에 문자 스타일을 ISOCP로 선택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문자 색상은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요것도 시험 요구사항의 문자 크기 3.5mm는 노란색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문자 높이는 3.5로 지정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건 건들 필요가 없고요. 여기 치수선에서 간격 띄우기라고 나와 있는데, 자, 문자를 요 치수선을 기준으로 몇 미리를 띄울 것이냐. 현재 기본값은 0.625mm입니다. 근데 요를 1mm로 바꾸겠습니다. 자, 문자 정렬은 그리고 치수선의 정렬, 요 기본값으로 두면 되고요. 자, 맞춤 탭으로 넘어가서, 자, 다른 건 건들 일이 없고요. 다음 1차 단위 탭. 자, 단위 형식, 정밀도 여러 가지 건들 게 없지만, 자, 소수 구분기호 보면은 지금 쉼표로 되어 있어요. 말 그대로 지금 소수점을 구분할 때 쉼표로 구분하라는 말인데, 자, 이거를 마침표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끝으로 지금 0 억제되어 있는데 다른 건 건들 필요가 없고요. 지금 여기 후행에 체크를 해줄게요. 그리고 정밀도는 뭐 소수점 둘째 자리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일반 선형 치수 같은 경우는 지금 소수점 둘째 자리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각도 치수는 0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도 값을 기입해 보면 전부 다 올림해서 정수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0 억제 후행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소수점 아래에 뭐 35.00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그것들을 억제해서 35.00이면 35로 이렇게 나타내주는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확인하고 닫기 하게 되면은 치수 설정이 완료가 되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에 치수 기입 방법을 배울 텐데, 이제 치수를 기입하게 되면 우리가 조금 전에 설정한 그 설정 값대로 치수가 기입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